시호야, 그렇게 하지. 잠깐만, 아직 아직.
엄마는 지호의 뱀뱀뱀.
오늘 마지막 등원이야. 어때?
음, 싫어, 싫어.
음, 삼 년 동안 그지? 정든 유치원을 떠나는구나 이제.
근데 놀러 가도 돼? 돼?
유치원에?
응.
아니.
이렇게.
안 되지. 응. 잘 갔다 와.
응, 살짝 막혔는데.
잘 갔다 와, 시호야. 안녕.
엄마 잘 나와.
어.
잘 나와.
안녕. 안녕.
근데 우리 걸어, 걸어서 가?
어, 걸어가자.
아니. 손흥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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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흥민.
어, 못 봤어.
강시호 앞으로 나와주세요. 졸업증서 제이천이십사 다시 일 호 이름 강시호. 위 어린이는 우리 원에서 삼 년 동안 소정의 교육을 받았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.
시호 멋지다!
김다영.
호기심 가득한 눈을 반짝이며 처음 교실로 들어오던 모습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너희와 함께하는 시간이 지나고 졸업을 맞이하는구나.
오늘은 너희들의 졸업식 잘 가거라 안녕. 어린이는 건강하고 씩씩한 몸과 마음으로 부모님께 인사.
시호야.
씩씩한 몸과 마음으로. 우와.
근데 이거 냄새 안 좋던데?
어?
냄새 안 좋던데?
좋던데?
내가 지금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너무 못생겼을까봐 무섭고. 예뻐요. 예뻐요. 감사합니다.
시호야, 그렇게 하지 말고 예쁘게 해줘. 시호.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하나, 웃어. 하나, 둘, 셋. 졸업 축하해. 아니, 얘들 왜 이렇게 안 웃어? 둘, 셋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직, 아직.
나 이제 놀러 가.
자, 밥.
먹어.
밥 있어. 밥 있어야지, 밥.
응.
어, 집 있어. 비뭐.
가자.
다해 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. 담임 선생님을 소개해 드릴 때 큰 박수로.
시호 하진. 어, 어.
하나, 둘, 셋. 좋았어. 멋지다.
저기.
그 칠 번 아니야?
뭐라지?
아, 마지막에 같은 반이었어, 사실. 오늘은 시호의 첫 등교. 시호야, 잘 갔다 와.
음.
<laughs> 잘 갔다 와. 들어가. 어, 잘 갔다 와. 안녕. 안녕히 가세요.
아, 잠깐만, 나중에.
어, 신발 시호야, 너 집어넣고 와야지.
이모 옷이 오늘 축구 가요?
어, 축구 가지.
벌써?
축구 가면 돼. 어.
아니, 지우가 너무 빨리 가잖아.
어?
저거 너무 빨리 가잖아.
안 빨라.
아니, 너 빨리 가. 늦게 가잖아. 아, 빨리 가. 아, 뭐.
어, 선생님 여기 이렇게 찍으니까 내가 이렇게 돼.
왜?
엄마한테 전화하려고 했는데 괜히 켰, 괜히 켰네.
아, 진짜? 오늘 어때? 재밌었어?
근데 괜히 켰어.
왜?
어?
전화 안 해도 그냥 들고 있어.